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 일 오늘도 세계는 숨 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금융시장부터 지정학적 격변, 그리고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새로운 기회까지. 이 모든 정보의 홍수 속에서 중요한 맥락을 놓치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단 한 편의 영상으로 여러분의 글로벌 인사이트를 확장하고 더 나은 투자를 위한 나침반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글로벌 경제와 지정학적 긴장감 고조. 최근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조건으로 도네츠크주 전역을 요구하며 자포리자와 헤르손 일부를 포기할 의사를 보였다고 합니다. 중동에서는 미국이 하마스의 휴전 위반 가능성을 경고하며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는 에너지 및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미국 경제의 그림자, 그리고 트럼프의 움직임. 한편 미국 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은행위기 이후 다시금 지역 은행들의 경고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이미 이러한 불안정성을 먼저 감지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으로 향하던 대형 마약 잠수함을 격침시키고 마약 테러리스트를 사살하는 작전을 직접 발표하며 국경 안보와 마약 밀매 단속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삼 암호화폐 시장의 빛과 그림자, 비티씨 십만 달러의 의미. 어둠 속에서도 희망은 빛을 발합니다. 비트코인은 무려 백육십삼 일 연속 십만 달러 이상을 유지하며 강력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엔와이유 교수가 비트코인이 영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지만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건재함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약 이십조 원의 평가 손실을 입었으며 지난 이 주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십이억 달러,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삼억 달러의 자금 순유출이 발생하며 잠시 숨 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구십칠 케이, 구십사 케이 지지선이 중요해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규제와 혁신의 기로에 선 암호화폐 생태계. 규제 당국도 분주합니다. 미국 SEC 의장 폴 애킨스는 미국이 암호화폐 혁신에서 십 년 뒤처졌음을 인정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새로운 규칙을 통해 따라잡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일본은 은행의 암호화폐 자산 투자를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이씨비는 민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위협을 경고하며 디지털 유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영국은 미신고된 암호화폐 수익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규제 환경은 빠르게 변화하며 시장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 새로운 주역들의 등장, 알트코인과 엔에프티의 약진. 희망적인 소식들도 많습니다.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네트워크의 보안성과 활성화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새로운 코인들의 부상입니다. 블록대그는 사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사전 판매와 삼백오십만 개 이상의 채굴기로 시바이누를 넘어 씨엠씨 상위 이십오 위권 진입을 노립니다. LiveLive, 탭스엑스피아이엔 네트워크와 같은 알트코인들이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베이비 샤크 유니버스와 에이치유지에스 같은 게이밍 및 밈 토큰도 혁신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시장에서는 오픈시아 팬시아가 자체 토큰 에스이에이를 출시하며 커뮤니티의 오십 퍼센트를 배분할 예정입니다.
또한 로빈후드는 이유 사용자를 위해 아비트럼 네트워크에서 오백 개의 미국 주식과 이티에프를 토큰화하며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의 융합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육투자의 지혜, 기회와 위험 공존. 잭 말러스는 명목화폐 인쇄가 가속화될수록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움직일 것이라고 예측하며 비트코인의 헤지 자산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현재 무려 이십칠만 구천여 개의 민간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기관 투자자들의 높은 신뢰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고레버리지 투자로 오백이십팔억 원의 손실을 본 제임스 윈의 사례에서 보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높은 변동성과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일천 달러를 일백만 달러로 만들 기회가 있다는 분석도 있지만 이는 신중한 접근과 철저한 학습이 동반될 때만 가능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러한 시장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이벤트 정보도 놓칠 수 없겠죠? 비트겟 배지 증정금 이벤트, 신규 회원이라면 케이와이씨 완료 및 오십 유에스디티 이상 입금 시 인원 제한 없이 오십 달러 증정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엑스 증정금 이벤트, 첫 거래 금액이 이백 이상이면 육십 보너스를 즉시 지급하며 신규 및 기존 회원 모두 참여 가능한 거래량 상금 풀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다음 인사이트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은 최고의 투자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글로벌 경제 및 암호화폐 소식들을 빠르게 전해드렸습니다. 이 모든 정보가 톰과제리님께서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꾸준히 학습하고 분석하는 자세야말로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인사이트 받아보세요.